안녕하세요. 로마 사는 여자 조이아입니다. 한여름밤의 로마를 가장 아름답고 화려하고 엘레강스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바로 오늘 로마의 여름에만 상영하는 한여름밤의 오페라 공연을 보러 저는 현재 까라칼라 목욕장에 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8시 20분이고요. 공연은 9시에 시작할 예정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엄청나게 많은 관중들이 입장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저녁을 먹지 않으셨던 분들을 위해서 왼쪽에는 스낵바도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또 물이라던가 음료수를 하나 사들고 오른쪽으로 쭉 들어가게 되면은 티켓을 가지고 검사를 한 다음에 들어가게 됩니다. 사람들의 옷차림을 한번 보시면요. 캐주얼하게 입고 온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래도 조금 오페라를 보는 그런 이제 옷가짐, 드레스라던가 혹은 정장이라던가 이런 모습들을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오페라 극장에 입장하기 전에 5유로를 주시면은 이런 책자를 팝니다. 이태리어로 <laughs> 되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또 하나의 기념품으로 매년 저는 여기 찾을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구매하는 것 같아요. 아이다라고 적혀져 있고 주세페 베르디, 이탈리아가 낳은 최고의 오페라 작곡가 이 베르디가 만들었던 작품입니다. 원래 이야기는 프랑스 작가가 적었다라고 알려지고 있었는데 거기에 음악을 입힌 사람이 바로 베르디라고 하고요. 이집트 왕에게 후원을 받아서 만들었던 작품이라서 엄청난 거액의 대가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돈 많이 벌었던 오페라였고 그렇기 때문에 베르디가 만든 오페라 작품 중에서 가장 화려한 작품이라고 알려지고 있어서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입장을 하고 있고요. 앞에서 가방 검사 하고 있고 티켓을 보여주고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지금 현재 유적지에 우리가 들어와 있거든요. 216년도에 카라칼라 황제가 만들었던 1600명이나 수용 가능했던 목욕장이었더라고 합니다. 냉탕, 온탕, 열탕, 수증기, 습식 사우나, 마사지실 등등 이런 것들이 구비가 되어 있었던 로마 시대 최고의 문화생활 컴플렉스 공간에 우리가 이제 들어왔습니다. 티켓을 검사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저기 보이시는지요? 좌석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유적지 정중앙에 현대식의 무대를 설치를 해놓고 오래된 이탈리아 작곡가가 만든 오페라를 본다라는 이 문장만으로도 너무나 가슴 떨리는 시간인 것 같아요. 겨울이 아니고 여름에만 이 공간을 오픈을 해서 사람들이 한여름밤에 이 시원한 공기를 맞으면서 야외에서 오페라를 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
여러분, 아이다의 유명한 아리아곡 현재 지금 들리시나요? 베르디가 작곡한 수많은 곡 중에 많이 들어보셨던 곡입니다. 앞에 보고 있는 이곳은 카라칼라 오페라 극장에 마련되어 있는 카페테리아고요. 공연이 시작되기 전 그리고 공연이 이제 중간에 쉬는 시간을 가질 때 사람들이 간단하게 스낵과 그리고 화이트 와인 이런 마실 것들을 즐기는 장소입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프로세코 한 잔을 가지고 이제 저기 무대 관람석으로 이제 앉으러 가려고 하거든요. 자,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laughs> 저는 이제 오페라가 끝나고 집에 돌아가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을 보시면 보이시나요? 12시 30분이거든요. 오늘은 금요일이고 지하철이 1시 반까지 하는 날이라서 전혀 문제없이 지하철을 타고 집에 가실 수 있습니다. 여기 까라칼라 극장 바로 옆에 치르코 마시모라고 대전차 경기장 역이 있는데요. 이 역에서 지하철 세 정거장이 있는 테르미니로 가실 수 있어요. 그런데 모든 공연이 다 금요일, 토요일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평소에는 11시 반에 지하철이 닫습니다. 그래서 공연이 보통은 12시 이후에 끝나기 때문에 나중에 집에 돌아가실 때 택시를 꼭 타셔야 되니까 어플리케이션 마이택시를 꼭 다운받으셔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입장할 때랑 다르게 이렇게 옷을 입고 있잖아요. 밤에 굉장히 추워질 수 있으니까 담요나 혹은 외투 같은 것들을 꼭 챙겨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 뒤에는 카라칼라 목욕장. 너무너무 멋있지 않나요? 그래서 로마 사람들은 이 더운 여름을 이렇게 아름다운 밤과 함께 보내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오페라를 보신 기분이 드시나요? <laughs> 그래서 다음에 혹시라도 로마에 오시게 된다면은 꼭 카라칼라 목욕장의 오페라 극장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